네, 업비트죠. 네, 아이오텍스 네, 퀴즈 이벤트입니다. 1인당 4,000원 조금 더 안 되는 수준이고요. 인원 한 45,000명 정도 되고, 네, 오늘 시작한 이벤트를 가지고 뭐 계속 유지가 아직까지는 터지지 않았고, 해당 코인은 아이오텍스 네, 코인은 BTC 마켓에 업비트 상장돼 있고요. 네, 개당 73원 정도 합니다. 73원이고, 이벤트는 네, 퀴즈 정답 10개를 맞추는 사람 대상으로 네, 50 아이오텍스를 네, 50개를 지급을 하는데 45,000명이고요. 21일부터 27일이고 당첨인원 초과 시 조기 마감이니까 아직 떠 있는 거 보면 아직 계속되는 거고요. 오늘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공부하고 퀴즈 맞추면 됩니다. 네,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네, 1일 1회 참여 가능한데 틀리면은 내일 다시 해야 되죠. 네, 30분 이내 10문제 풀고 해야 되죠. 네, 정답은 네, 고정 댓글에 있을 거고. 참고로 업비트는 네, 신규 이벤트가 없죠. 네, 그냥 이런 이벤트들 잘 챙겨 먹는 게 네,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고, 네, <laughs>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정답 및 링크는 네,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